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이 그 일요일 오후입니다. 어제는 내가 그 충북 진천에 있는 종박물관을 갔다 왔습니다. 그 갔다 오고 나서 그 느낌이 상당히 거기를 잘 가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종에 관해서 그, 어, 참 몰랐던 새로운 역사적인 사실도 알게 됐고요. 종이라는 게 참 그 의미가 참 깊은 의미가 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런데 그 종박물관에 떠날 때 말이죠. 이 녹음기를 가지고 떠나려고 했었어요. 이 녹음기. 이 내가 사용하는 이 녹음기죠. 왜냐하면은 그 종박물관에 가면은 그 종이 있습니다. 누구나가 종박물관을 그 찾는 관광객은 누구나가 종을 타종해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종을 타종하면서 이 녹음기를 가, 가져가서 그 종을 타종을 하면서 그 종소리를 녹음해 오려고 생각했었는데 허둥지둥 볶아치다 그냥 집안을 떠나가지고 이 녹음기를 휴대한 걸 잊어먹고 갔어요. 그래가지고 녹음을 못 해왔습니다. 하여튼 그건 그렇고. 그래가지고 종박물관에 가서 어, 종박물관의 그 건물을 드론 촬영도 하고 이제 그랬었는데요. 여러분도 어, 기회가 생기고 이제 시간이 있으면은 종박물관을 한번 그 가보시길 바라겠고요. 그 종박물관 있는 그 옆으로 가보니까 또 아주 멋진 그, 그 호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언젠가 한번 그 충북 진천을 또다시 찾아가서 그 종박물관 옆에 있는 그 호수, 호수를 촬영하겠다 이런 그, 어, 생각을 가졌습니다. 하여튼 그래서 어, 뭐 특별한 요번에 내용은 내가 특별한 여러분들한테 뭐 특별히 할 얘기는 없고, 그래서 보고할 겸 어제 토요일, 토요일 날은 그 충북 진천에 있는 종박물관을 갔다 왔다 이런 그 말씀을 드리고요. 그래서 내가 여태까지 오늘 한 거는 이렇게 그 내 지금 손에 이 노란 저 물감이 묻었죠. 이게 뭐냐면은 나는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촬영하고 어, 드론 촬영을 하고 비디오 촬영한 것을 이제 그, 어, 블루레이로 어, 제작을 합니다. 그 블루레이로 제작을 해가지고 그, 그 블루레이 표면에 이제 그, 어, 칠을 하거든요. 아크릴, 어, 아크릴 물감이라고 어, 미술에 관심 없는 분들은 뭐 모를 거고, 그림 그리는 화가들은 아크릴 물감이라는 걸 잘 알아요. 어떤 물감인지. 그래서 그 아크릴 물감을 가지고 블루레이 표면에다가 이제 칠을 하는데, 그렇게 칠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 손에 물감이 묻었습니다. 하여튼 그건 그렇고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나는 블루레이를 제작하는 사람이다 이런 말씀도 드리고요. 그 이제 그 잠깐 얘기가 이제 물감 쪽으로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잠깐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미술 그림 그리는 화가들은 아크릴 물감에 관해서 잘 알아요. 근데 그 미술에 관심이 없는 일반인들은 아크릴 물감이 어떤 것인지 모를 테니까 아, 간단한, 간단히 설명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겠습니다. 아크릴 물감은 독성이 없습니다. 아, 독성이 없고 굉장히 빠르게 건조가 됩니다. 한 두, 치, 색을 칠하고 두 시간 정도 지나면 완전히 건조가 됩니다. 아, 속건성이죠. 그리고 첫째, 독성이 없습니다. 냄새가 없습니다. 아주 그러니까 친환경적이죠. 그와 반면에 그 유화라는 걸 아시죠? 유화. 아, 그림 그리는 화가들은 그 유화 그림을 그리는 분들이 많습니다. 또 유화라는 건 에, 물감을 기름에 개가지고 이제 그리는 건데, 그거는 좀 독성이 있어요. 독성이 있고 굉장히 건조가 오래 갑니다. 예를 들면 뭐 유화가 완전히 건조되려면 이 년의 세월이 흘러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, 있어요. 그러니까 그냥 그림을 그려가지고 그냥 벽에다 걸어놓고 어, 볼 정도로 그렇게 건조가 되려면은 뭐 한 이, 이, 삼 일 지나면 그렇게 되겠죠. 어, 벽에다 걸어 놓을 정도의 건조는 되겠죠. 그러나 이 속까지, 속까지 완전히 그 내부까지 완전히 건조가 되려면 뭐, 어, 한 이 년이 지나야 된다 이런 말까지, 말까지 있어요. 그리고 유화는, 유, 유화 물감은 독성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아크릴 물감은 독성이 없고 아주 건조가 빠르다. 두 시간만 지나면 완전히 다 건조된다. 그리고 냄새가 없다. 아, 그런 점이 있고요. 아크릴 물감은 참 용도가 다양합니다. 범위가 넓어요. 그러니까 재질이 어느 재질이냐, 재질을 가리지 않습니다. 우선 이 아크릴 물감은 이 종이, 종이에다가는 잘 사용을 안 하는 걸로 내가 알고 있고요. 나도 뭐 그림 그리는, 그림 그리는 화가는 아니거든요. 근데 하여튼 내가 그림 그리는 화가는 아니지만 내가 블루레이 표면을 색칠하는 그 소재를 찾다 보니까 아크릴 물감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.
그래서 아크릴 물감은 종이에다가는 별로 사용을 안 하는, 안 하는 것 같고, 천, 플라스틱, 유리, 도자기, 뭐 가죽, 이 갖가지 재료에 다 아크릴 물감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유리에도 칠을 하면 아주 그 견고하게 붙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그 뭐 통영이나 이런 저 바닷가 뭐 이런 도, 도시에 가보면 왜 그 벽화마을이라고 있잖아요. 통영에 뭐 그 통영에도 벽화마을이 있잖아요. 동피랑 마을이라고. 그런데 그 벽화를 이 그릴 때도 이 아크릴 물감으로 그립니다. 물론 전부 다 아크릴 물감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요. 값싼 뭐 페인트로도 사용하는 수가 있겠죠. 요즘은 뭐 페인트도 좋은 페인트들이 많이 나와요. 음, 그러니까 냄새가 없는 그런 페인트도 나오거든요. 그런데 대부분 그 아크릴 물감으로 벽화를 그리는 수가 많습니다. 그런데 아크릴 물감이 이 뭐냐면은 아크릴 물감이 그 단점이 뭐냐면은 이 가격이 비, 고가예요. 가격이 비쌉니다. 그와 반면에 요즘에 나오는 그 수성 페인트라고 나오는데 수성 페인트는 가격도 저렴하, 저렴하고, 어, 게다가 이제 솔벤트 냄새도 나지 않고 아크릴 물감처럼 유리, 천, 가죽 뭐 재질을 가리지 않고 이럽니다. 그래서 그, 그 여태까지는 나도 그 아크릴 그리고 독, 독성이 없는 페인트고, 그래서 이 오늘 내가 이 손에 이 노란 그 물감이 묻은 건 무슨 말이죠? 여태까지는 내가 그 아크릴 물감을 이용을 해가지고 아크릴 스프레이 물감을 이용을 해가지고 스프레이를 뿌렸단 말이에요. 이 블루레이 표면을. 그 스프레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아크릴 물감이 또 나름대로의 그 단점이 있어요. 그 단점까지는 내가 여러분들한테 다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. 얘기가 길어지겠어서. 그래가지고 그 요즘엔 페인트도 그 좋은 페인트가 많이 나온다고 했잖아요. 냄새가 없고 아크릴 물감처럼 독성이 없고 굉장히 견고하고 이런 그 굉장히 빠르게 건조가 되고 이런 그, 어, 아주 영구적이고 이런 그 페인트, 좋은 페인트들이 많이 나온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그 페인트를 어, 실험하기 위해서 이제 에, 아크릴 물감으로 재질을 바꿔볼까, 페인트를 바꿔볼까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제 실, 실험하다가 이렇게 그 손에 이 물감이 묻었습니다. 하여튼 그건 그렇고.
그래서 뭐 여러분들은 그 미술에 관심이 없고 이런 분들이 뭐, 어, 뭐 아크릴 물감이 어떠니 유화 물감이 어떠니 이 페인트가 어떠니 이렇게 얘기를 해봐야 뭐 관심 없는 분들은 뭐, 어, 귀에 들어오지도 않을 거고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보고를 하려고 어, 어제는 내가 그 충청북도 진천 종박물관에 갔다 왔다. 그래서 뜻깊은 관람이었다. 이런 얘기를 드리고, 그래서 그 종박물관 그 옆에 또 아주 굉장히 멋진 호수가 있다. 그래서 그 어느 땐가 또 시간이 나면은 진천을 다시 가서 그 호수를 한번 그 본격적으로 드론 촬영을 하리라 생각합니다. 하여튼 그래서 오늘은 그 일요일 날 오후에 그 어제는 내가 그 진천의 종박물관을 갔다 왔다는 보고를 드리기 위해서 녹화를 했습니다. 그럼 다음 녹화 때까지 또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